6일 성경 생명의 삶 플러스 2023년 8월호 해설 부분을 요약해서 사용했습니다. 사도행전 19장 11절에서 22절까지, 다음은 사도행전 19장 23절에서 41절까지 같이 공부해 나가요. 나는 천지를 지으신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를 믿습니다. 그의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사 동정녀 마리아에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셔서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에서부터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내려오실 것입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가 서로 사귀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습니다. 아멘. 십계명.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다. 첫 번째, 너는 나 외에 다른 신을 모시지 말아라. 두 번째, 너는 신상을 새기지 말아라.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이나 어떤 것이든 그 모양을 본떠서 우상을 만들지 말아라. 그 앞에 절하지도 말며 섬기지도 말아라. 내 하나님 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이다. 나를 미워하는 자에게는 그 죄를 갚되 3, 4대 후까지 갚으리라. 하지만 나를 사랑하고 내가 내린 명령을 지키는 이들에게는 수천 대에 이르기까지 그 후손에게 자비를 베풀리라. 세 번째, 너는 내 하나님의 이름인 여호와를 함부로 부르지 말아라. 나 여호와는 내 이름을 함부로 부르는 자들을 그냥 놔두지 않을 것이다. 네 번째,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켜라. 엿새 동안은 힘써 일하고 이레째 되는 날은 내 하나님 나 여호와의 안식일이므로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남종이나 여종이나 네 집의 가축이나 네 집에 몸부쳐 사는 나그네라 할지라도 절대로 일을 해서는 안 된다. 엿새 동안 나 여호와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을 지어내고 이레째 되는 날에는 쉬었기 때문이다. 그래서 나 여호와가 안식일을 즐거운 날로 삼고 거룩하게 하였다. 다섯 번째, 네 부모를 공경하여라. 그래야 네 하나님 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오래오래 살리라. 여섯 번째, 사람을 죽이지 말아라. 일곱 번째, 간음하지 말아라. 여덟 번째, 도둑질하지 말아라. 아홉 번째, 이웃 사람들에게 불리하도록 거짓 증언을 하지 말아라. 열 번째, 내 이웃의 재산을 탐내지 말아라. 내 이웃의 아내와 그의 남종이나 여종이나 소나 나귀나 할 것 없이 내 이웃의 재산은 어떤 것도 탐내지 말아라.
진정한 믿음에 따르는 단호한 결단. 사도행전 19장 11절에서 22절까지. 11절 하나님이 바울의 손으로 놀라운 능력을 행하게 하시니 요약하면 바울의 손을 통해 나타난 능력. 12절 심지어 사람들이 바울의 몸에서 손수건이나 앞치마를 가져다가 병든 사람에게 얹으면 그 병이 떠나고 악귀도 나가더라. 요약하면 바울의 손을 통해 나타난 능력. 13절 이에 돌아다니며 마술하는 어떤 유대인들이 시험삼아 악귀 들린 자들에게 주 예수의 이름을 불러 말하되 내가 바울이 전파하는 예수를 의지하여 너희에게 명하노라 하더라. 요약하면 유대인 마술사들. 14절 유대의 한 제사장 스게와의 일곱 아들도 이 일을 행하더니 요약하면 스게와의 일곱 아들. 15절 악귀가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예수도 알고 바울도 알거니와 너희는 누구냐 하며 요약하면 너희는 누구냐. 16절 악귀 들린 사람이 그들에게 뛰어올라 눌러 이기니 그들이 상하여 벗은 몸으로 그 집에서 도망하는지라. 요약하면 너희는 누구냐. 17절 에베소에 사는 유대인과 헬라인들이 다 이 일을 알고 두려워하며 주 예수의 이름을 높이고 요약하면 두려워하여 자복하는 에베소인들. 18절 믿은 사람들이 많이 와서 자복하여 행한 일을 알리며 요약하면 두려워하여 자복하는 에베소인들. 19절 또 마술을 행하던 많은 사람이 그 책을 모아 가지고 와서 모든 사람 앞에서 불사르니 그 책값을 계산한 즉 은 5만이나 되더라. 요약하면 마술책을 불사르다. 20절 이와 같이 주의 말씀이 힘이 있어 흥왕하여 세력을 얻으니라. 요약하면 강력한 주의 말씀. 21절 이 일이 있은 후에 바울이 마케도니아와 아가야를 거쳐 예루살렘에 가기로 작정하여 이르되 내가 거기 갔다가 후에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하고 요약하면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22절 자기를 돕는 사람 중에서 디모데와 에라스도 두 사람을 마케도니아로 보내고 자기는 아시아에 얼마 동안 더 있으니라. 요약하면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진정한 능력. 에베소에서 사역이 진행됨에 따라 치유와 축사 같은 놀라운 일들이 이어집니다. 이 능력의 주체이신 예수의 이름을 힘입어 힘입지 않은 유사행위도 덩달아 늘어나지만 흉내내던 자들이 악귀들에게 제압당하고 오히려 예수님의 이름이 더욱 높아지는 일도 발생합니다. 놀라운 능력. 사람들이 바울의 물건을 가져다가 병자의 몸에 얹기만 해도 치유가 일어나고 악령이 떠나가는 일들이 일어났기 때문입니다.
밖에 더 돌아왔다.
이것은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진 자가 치유받은 일과 병자들이 베드로의 그림자에라도 닿기 원했던 사건을 떠올리게 합니다. 그래서 병에서 나음을 입은 것은 곧 구원과 연결되었습니다. 유사 능력. 돌아다니며 마술과 눈속임을 통해 돈을 벌던 유대인들은 예수님의 이름이 아닌 치유의 효과에만 집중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믿지도 않는 예수님의 이름을 빌려 시험 삼아 축사를 행했습니다. 이를 본 스게와 제사장의 일곱 아들들이 흉내를 내다 오히려 악귀들에게 제압당하는 일이 일어납니다. 누가는 이 웃지 못할 에피소드를 통해 예수님의 이름을 힘입지 않고 흉내만 냈던 유대교 지도자 그룹의 불신과 위선을 고발하며 진정한 능력이 어디에서 나오는지를 보여줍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행한다고 다 예수님의 일이 아닙니다. 비슷해 보이는 유사 능력에 휘둘리지 마십시오. 예수님을 진정으로 의지하십시오. 힘있는 능력. 이 일이 있자 에베소에 있던 많은 사람이 두려움을 느꼈습니다. 이 두려움은 공포가 아닌 경외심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주 예수의 이름을 높였습니다. 또 일부 사람들은 죄를 자복하며 회개했으며 잘못된 동기와 목적으로 읽고 활용했던 마술책들을 모아 불태워버리고 죄악을 저지르던 이전의 삶을 내려놓고 새로운 삶을 살기로 결심했습니다. 이는 매우 놀라운 결실입니다. 주님의 말씀에 있는 능력은 신기한 일을 행하는 데 있지 않습니다. 죄를 거절할 수 있는 자유를 주고 새로운 삶을 시작할 용기를 줍니다. 바울은 이 일로 더욱 힘을 얻어 로마까지 가고자 하는 거룩한 열망을 키웠고 돕는 자들과 함께 힘있게 전도의 사역을 수행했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에 힘이 있습니다. 그 권세는 죄인으로서는 어쩌할 수 없는 죄의 문제를 해결해 우리를 영원한 속박으로부터 해방시키시며 이전의 삶을 내려놓고 새로운 삶을 시작할 수 있도록 합니다.
전화기 켜놓으란다. 전화기 켜놓으란다.
모양과 형식은 빌렸으나 위선으로 가득 찬 유사 능력에 속지 말고 진정한 자유와 권세를 누리게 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을 믿고 의지하며 나아가십시오. 주님의 말씀에 힘이 있음을 믿으십시오. 성령께서 일하실 때 일어나는 일, 영혼 구원의 역사는 성령의 도움으로만 가능하다. 영혼 구원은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지상 명령입니다. 그런데 그 일은 지혜만으로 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성령께서 함께해 주실 때만 능력 있게 복음을 전할 수 있습니다. 능력을 행하게 하십니다. 사람들이 바울의 손수건이나 앞치마를 가져다가 환부에 환자의 환부에 대자 병든 자들이 치유받고 귀신 들린 자들이 나음을 입었습니다. 바울에게 나타나는 놀라운 능력을 부러워한 나머지 바울의 흉내를 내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치유의 사역을 따라하는 사람들까지 등장했습니다. 그렇다면 성령께서는 왜 바울의 사역 가운데 능력을 베푸시고 기적을 일으켜 주셨을까요? 단지 사람들의 관심을 끌기 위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아담이 죄를 지은 이후로 인간은 죄에 매여 사탄의 통치 아래 살아갑니다. 그런데 복음이 선포되고 그것을 받아들인 사람들은 더 이상 사탄의 통치가 아닌 살아계신 하나님의 통치 아래에서 죄와 죽음으로부터 자유를 얻습니다. 성령께서는 기적을 통해 이러한 영적 변화를 사람들이 목도하도록 하십니다. 놀라운 성령의 기적을 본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그것을 믿음으로 받아들인 사람들을 하나님 나라의 일원으로 회복시켜 주셨다는 사실을 확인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현장에도 성령께서 우리와 능력으로 함께 하시길 소망해야 합니다. 회개의 마음을 주십니다. 복음이 선포되는 현장에서 성령께서 하시는 사역 중 하나는 사람들의 마음에 회개를 불러일으키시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전하는 복음과 그의 능력을 보고 들은 사람들 중에는 마술사들도 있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하나님을 믿지 않고 살았던 삶을 회개하면서 모든 사람들이 볼 수 있도록 마술책들을 불태워 버렸습니다. 그 책값들을 따져보니 그 은 5만이나 되었습니다. 이는 오늘날 수십억에 해당하는 엄청난 금액입니다. 성령께서는 이처럼 사람들의 마음에 죄를 슬퍼하고 돌이키는 마음을 불러일으켜 주십니다. 사람들은 성령의 역사를 생각할 때 치유의 기적이나 은사들을 생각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회개야말로 성령께서 하시는 가장 중요한 사역입니다. 회개 없이는 구원이 없기 때문입니다. 성령으로 말미암는 회개는 단지 고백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에베소 사람들이 은 5만원치의 책들을 불태웠듯이 참된 회개는 삶의 변화를 동반합니다. 알코올 중독자가 술을 끊고 자기만을 위해 살던 이기적인 사람이 하나님과 다른 사람을 섬기며 살게 됩니다. 우리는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마다 성령께서 우리 전도 대상자들 안에 회개의 마음을 일으켜 주심으로 그들이 이런 변화를 경험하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성령께서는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셔서 죄인들이 돌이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삶을 살도록 인도하실 뿐 아니라 그들이 죄를 끊고 거룩한 삶을 회복하도록 능력으로 역사하실 것입니다. 에베소에 부는 회개의 바람.
바울은 에베소에서 복음을 전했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힘입어 놀라운 기적을 행했습니다. 기적을 일으킨 주재는 하나님이십니다. 언제든지 영광을 받으실 분은 하나님 한 분입니다. 하나님이 바울을 통해 베푸신 기적은 매우 놀라웠습니다. 바울이 사용하던 손수건이나 앞치마를 가져다가 병든 사람에게 얹으면 병이 떠나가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이런 비범한 기적은 사도 권위를 높여주었습니다. 바울을 통해 나타난 특별한 기적은 그가 하나님의 진실한 사역자임을 사람들에게 보증했습니다. 아울러 바울이 전하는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를 사람들 마음에 강하게 각인시켰습니다. 하나님은 놀라운 방법으로 예수님을 사람들 마음에 새겨주시며 사람들에게 힘을 실어주십니다. 바울을 흉내내려는 사람들도 나타났습니다. 스게와의 일곱 아들이 대표적 인물들입니다. 이들은 영적으로 혼란한 도시에서 무당 같은 일을 했던 타락한 유대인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이름을 빙자해 악귀를 쫓아내려다가 악귀 들린 사람이 달려들자 혼미백산에서 도망갔습니다. 예수 이름의 능력은 하나님이 사역자에게 주시는 능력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예수 이름의 능력 자체보다 능력의 목적과 필요에 따라 집중해야 합니다. 스게와 아들들의 일은 에베소의 회개의 불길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에베소 사람들은 바울을 통해 나타난 사건들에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들 중 일부는 진심으로 복음을 받아들였습니다. 죄를 자복했으며 누가 시키지도 않았는데 값비싼 마술책들을 모아 불에 태웠습니다. 진실한 회개는 변화된 행동을 동반합니다. 감정의 차원을 넘어 삶을 돌이키는 데까지 나아가야 진정한 회개입니다. 회개에 합당한 열매가 회개의 진정성을 보증합니다. 에베소 사람들의 심령에 하나님의 말씀이 힘있게 역사했습니다. 진정한 부흥은 기적을 넘어 말씀의 부흥으로 귀결됩니다. 바울은 에베소의 부흥에 만족하지 않고 로마까지 갈 계획을 세웁니다. 이 계획을 실행하기 위해 자신보다 앞서 디모데와 에라스도 두 동역자를 마케도니아로 보냅니다. 계획을 실행에 옮기는 동력은 하나님이 주시는 에너지로부터 나옵니다. 영적으로 혼탁했던 도시 에베소에 복음을 믿는 자가 많아졌습니다. 이들은 죄를 자복하고 미신을 추종하던 죄악의 길에서 돌이켰습니다. 이 놀라운 일에 성령의 동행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바울을 사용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 도구로 쓰임 받는 것이 성도의 가장 큰 영광입니다. 11절에서 12절 바울의 손을 통해 나타난 능력. 바울이 병든 사람에게 직접 안수하지 않고 단지 그의 몸에 닿았던 천조각을 가져다 대기만 해도 병이 낫고 악귀가 나갔기 때문이다. 예수님의 공적 사역 때 병자들이 그분의 옷자락을 만져 나음을 입었고 베드로가 지날 때 그의 그림자가 덮이기만 해도 병과 귀신이 떠나가곤 했다. 13절 유대인 마술사들. 이들은 이방 종교와 마술에 심취한 유대인들이 듯하다. 이들은 바울의 죽기 사역을 모방하려고 악한 영을 지닌 사람들에게 주 예수의 이름을 시험 삼아 불렀다.
밥 먹어야 되니까 빨리 마치라.
그리고 바울이 전파하는 예수를 의지하여 명한다라는 문구를 주문처럼 사용했다.
밥 안 준다.
하지만 그들 자신은 예수님을 알지도 믿지도 않았다. 단지 예수라는 단어 자체가 어떤 주술적 힘을 지닌 양 그 이름을 이용하려고 했다. 15절에서 16절 너희는 누구냐? 악귀는 그들이 사기꾼임을 알아보았다. 내가 예수도 알고 바울도 알거니와 너희는 누구냐는 유대인 구마사들이 예수님 및 바울과 아무 상관이 없다는 것, 그리고 바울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는 하나님의 참된 종이라는 사실을 드러낸다. 악귀 들린 사람은 스게와의 아들들에게 달려들었다. 그는 혼자였지만 7사람을 물리적으로 제압할 수 있었다. 또 군대 귀신 들린 사람은 벌거벗었고 자기 몸을 자해하고 있었는데 여기서 스게와의 아들들은 악귀 들린 사람들에게 상처를 입고 벌거벗은 채로 그 집에서 달아났다. 17절에서 18절 두려워하여 자복하는 에베소인들. 이 일이 알려지자 사람들은 두려움을 느꼈다. 단지 악귀 들린 사람의 초인적인 힘과 난동 때문이 아니었다. 예수 이름의 능력이 그들을 놀라게 했다. 그것은 마법 주문처럼 사칭되거나 이용될 수 없었다. 19절 마술책을 불사르다. 회개의 고백은 말로 그치지 않았다. 많은 사람이 마술과 관련된 책을 모아 불태웠다. 주술적 생각과 말 행동은 고대 헬라인들의 일상에 스며들어 있었다. 다른 이들에게 악한 일들이 일어나도록 저주하거나 누군가가 자신과 사랑에 빠지도록 하거나 불운을 액땜하기 위한 주문 부적, 약의 제조법과 사용법이 기록된 책들이 많이 유통되고 있었다. 회심한 사람들이 불태운 마술책들의 가치는 은 5만에 달했다. 20절 강력한 주의 말씀. 다시 한번 주의 말씀이 힘이 있어 흥왕하여 세력을 얻었다. 주의 힘에 의해 말씀이 계속 자라났고 강해졌다고 옮길 수 있다.
결과적으로 자라나고 강해진 것은 바울의 사역이 아니라 주의 말씀이었다고 서술한다. 21절에서 22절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이 일을 계기로 바울은 마케도니아 아가야를 거쳐 예루살렘에 갔다가 로마로 가기로 작정한다. 에베소에서 주님의 말씀은 힘이 있었다. 먼저 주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 때 말씀이 작용했다. 성령을 들어보지도 못한 이들에게 성령이 내려 그들이 방언하고 예언했다. 이때 주의 말씀은 신앙 고백이나 교리 혹은 성서 내용이 아닌 주 예수의 이름이었다. 말씀이 힘있게 작용하는 두 번째 차원은 정신과 생각을 바꾸는 것이다. 사람들은 바울이 강론하는 말씀을 믿고 순종했다. 또 다른 차원에서 말씀의 힘은 영적 대결에서 우위를 확보한다. 말씀은 악한 영의 권세를 꺾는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안수할 때 병든 사람이 나았고 악귀가 쫓겨나갔다. 에베소 사람들 다수가 마술에 익숙한 상태였다. 인간의 이기심과 탐욕을 요행과 희망으로 포장한 것이 마술이었다. 주의 말씀이 역사했을 때 사람들의 마음에는 두려움과 해방이 동시에 찾아왔다. 주 예수의 이름의 위대하심 앞에 드러난 헛된 마술과 우상숭배로부터 해방이었다. 이렇게 말씀은 에베소 사람들의 삶을 총체적으로 바꾸어 놓았다. 진정한 믿음에 따르는 단호한 결단. 사도행전 19장 11절에서 22절까지. 11절 하나님이 바울의 손으로 놀라운 능력을 행하게 하시니 요약하면 바울의 손을 통해 나타난 능력. 12절 심지어 사람들이 바울의 몸에서 손수건이나 앞치마를 가져다가 병든 사람에게 얹으면 그 병이 떠나고 악귀도 나가더라. 요약하면 바울의 손을 통해 나타난 능력. 13절 이에 돌아다니며 마술하는 어떤 유대인들이 시험삼아 악귀 들린 자들에게 주 예수의 이름을 불러 말하되 내가 바울이 전파하는 예수를 의지하여 너희에게 명하노라 하더라. 요약하면 유대인 마술사들. 14절 유대의 한 제사장 스게와의 일곱 아들도 이 일을 행하더니 요약하면 스게와의 일곱 아들. 15절 악귀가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예수도 알고 바울도 알거니와 너희는 누구냐 하며 요약하면 너희는 누구냐. 16절 악귀 들린 사람이 그들에게 뛰어올라 눌러 이기니 그들이 상하여 벗은 몸으로 그 집에서 도망하는지라. 요약하면 너희는 누구냐. 17절 에베소에 사는 유대인과 헬라인들이 다 이 일을 알고 두려워하며 주 예수의 이름을 높이고 요약하면 두려워하여 자복하는 에베소인들. 18절 믿은 사람들이 많이 와서 자복하여 행한 일을 알리며 요약하면 두려워하여 자복하는 에베소인들. 19절 또 마술을 행하던 많은 사람이 그 책을 모아가지고 와서 모든 사람 앞에서 불사르니 그 책 값을 계산한 즉 은 5만이나 되더라. 요약하면 마술책을 불사르다. 20절 이와 같이 주의 말씀이 힘이 있어 흥왕하여 세력을 얻으니라. 21절 요약하며 강력한 주의 말씀. 21절 이 일이 있은 후에 바울이 마케도니아와 아가야를 거쳐 예루살렘에 가기로 작정하여 이르되 내가 거기 갔다가 후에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하고 요약하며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22절 자기를 돕는 사람 중에서 디모데와 에라스도 두 사람을 마케도니아로 보내고 자기는 아시아에 얼마 동안 더 있으리라. 요약하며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높임을 받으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임하소서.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우리에게 날마다 필요한 양식을 주소서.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용서하였습니다. 우리의 죄를 용서하소서. 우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영원토록 아버지의 것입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생명의 삶 플러스 2023년 8월호 해설 부분을 요약해서 사용했습니다.